예전에 엄마가 그 가게에서 돈 벌면 나 데리고 하와이 갈 거라고. 근데 꼭 하와이가 아니어도 뭐 동남아나 남태평양도 좋고 그냥 그냥 이렇게 투명한 바다도 보이면서 따뜻한 곳에서 살고 싶었던 거지 뭐. 그래서 감옥에서 그 형님이 그 섬 얘기할 때 나 진짜 기뻤거든. 거기서 다 같이 살면서 가게도 하나 차리고 여유롭게 낚시도 하고 우리들끼리 바다에서 수영도 하면서 행복하게 지낼 수 있을 거라 생각했거든. 그 꿈 하나만 보고 지난 삼 년간 그 지옥에서 겨우 버텼어. 그래서 나 그냥 이렇게 허무하게 포기할 수 없어. 같이 하자.